남한은 언제나 첨단 기술과 자주 국방을 바탕으로 방위 산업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중 K 육삼 A 일 전차는 현대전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개발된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됩니다. 이 전차는 강력한 디자인, 뛰어난 엔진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비용 대비 효율성 덕분에 한국뿐 아니라 국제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K 육삼 A 일 외부 디자인, 엔진 성능, 가격 전망, 그리고 예상 배치 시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K 육삼 A 일 외형은 보는 순간 강력함과 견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전차의 설계는 전장에서 방어 능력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현대적인 전투 기계의 위용을 보여줍니다. 견고한 강철 차체는 강력한 포격이나 폭발에도 버틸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며, 한국 기술진은 공기역학적 균형과 안정성을 고려해 설계하여 고속주행이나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상부에는 첨단 무기와 센서 시스템이 탑재되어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습니다. 궤도 역시 강화 강철로 만들어져 산악, 진흙, 사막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엔진 성능을 보면 K 육삼 A 일은 진정한 걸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엔진은 천 마력 이상을 발휘할 수 있어 전차가 빠른 속도를 내고 무거운 무장과 장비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게 합니다. 최대 속도는 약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로 전차 치고는 매우 뛰어난 수치입니다. 장시간 운행에도 과열을 방지하고 연료 소모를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첨단 냉각 시스템과 연료 효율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엔진 소음 역시 최소화되어 적 레이더에 쉽게 포착되지 않도록 배려한 점도 특징입니다. K 육삼 A 일은 첨단 전자 장비와 통신 장비가 탑재되어 지휘본부와 실시간으로 연결됩니다. 덕분에 전장에서 신속하게 명령을 받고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최신 사격 통제 시스템은 주야간을 가리지 않고 목표물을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적외선 및 야간 투시 장치 덕분에 어두운 환경이나 악천후에서도 효과적으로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레이더 탐지를 피하기 위해 스텔스 개념이 부분적으로 적용된 설계도 돋보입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한국 방산 산업은 언제나 국제시장 경쟁력을 고려합니다. K 육삼 A 일 가격은 사양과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약 삼백만 물결표 오백만 달러로 예상됩니다. 이는 다른 최신 전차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합리적이며 한국군뿐 아니라 해외 구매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전 배치 시기는 방산 전문가들에 따르면 향후 이 년 이내 한국군에 본격적으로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후 수출형 모델도 등장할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합리적인 가격대의 첨단 전차를 필요로 하는 국가들에게 큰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한국군 훈련에서 시험 운용되며 전장에서의 성능을 입증한 후 본격적으로 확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K 육삼 에이 일은 한국 방위 산업이 새로운 단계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단순히 기술의 집약체일 뿐만 아니라 한국이 세계적 군사 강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기도 합니다. 외형, 엔진 성능, 전자장비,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 잡힌 전차로 미래 전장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무기체계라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K 육삼 에이 일은 외부 디자인부터 엔진 성능, 전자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완벽에 가까운 전차입니다. 단순히 적에게 압도적인 위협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아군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한국이 만들어낸 이 전차는 향후 방위 분야의 혁신을 가져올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국의 최신 K 육삼 에이 일 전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전차의 디자인, 엔진, 가격, 그리고 배치 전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방산 기술 리뷰를 준비하겠습니다.